두 번 남았습니다. 오늘 포함해서 두 번 남았고요. 이제 마지막 4장 부분 점점 하이라이트로 가고 있는데 룻기 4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 제가 읽어볼게요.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에 앉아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무를 자가 지나갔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음에 보아스가 그 성읍 장로 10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음에 보아스가 그 기업 무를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 함으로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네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네가 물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는지라. 보아스가 이르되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물으지 못하노니 네가 물을 것을 내가 물으라. 나는 물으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이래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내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아멘. 간략하게 한 컷으로 좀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나오미의 적극적 제안으로 룻이 보아스에게 청혼을 하죠. 하지만 보아스가 거절하면 룻은 수치를 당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긴장된 상황에서 이렇게 장면을 지켜보면 보아스가 1차적으로 바로 오케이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유가 있는데, 왜냐하면 룻과 결혼하면 시아버지 엘리멜렉의 판 토지를 사줘야 할 뿐만 아니라 계대 결혼을 하여 낳은 아들이 보아스의 아들이 되는 게 아니라 엘리멜렉의 아들이 되거든요. 제가 다음 주에 보겠지만, 그래서 룻기 4장에 나오는 족보는 법적인 족보가 아니에요. 법적인 족보로 따지면 그렇게 나올 수 없고 룻기 4장의 족보는 계속 구속사적인 족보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법적 족보하고 구속사적 족보는 조금 다른데 그 부분 좀 다음 주에 볼게요. 하여튼 법적으로는 보아스의 아들이 아니라 엘리멜렉의 아들이에요. 근데 룻기 4장에는 보아스의 아들이라고 기술한 것은 이제 구속사적인 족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기술을 한 거거든요. 근데 법적으로는 보아스의 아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보아스 입장에서는 손해를 감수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보아스는 룻과 결혼을 하려고 해요. 하지만 보아스는 율법에 따르면 기업물을 순위 끝에 있기 때문에 앞사람이 먼저 오케이 하면 자기는 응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자기보다 앞선 순위에 있는 사람의 의향을 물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이제 완곡하게 거절을 한 거죠. 그래서 그 이야기를 룻이 보아스에게 듣고 이제 나오미한테 돌아와서 모든 상황을 알리고 이제 두 여인은 결과를 긴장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제 4장으로 넘어가죠. 자, 보아스가 성문에서 아무개와 만나 장로 10명을 이제 청하는 내용이 기술이 되어 있는데, 룻의 청혼을 받고 기업물을 1차 순위의 사람이 책임을 이행하는지 먼저 보고 그가 이행하지 않으면 청혼을 받아들이겠다고 했던 보아스가 가장 먼저 어디로 가냐면 성문으로 갑니다. 성문. 성문이 어떤 곳이냐면 이 당시 사회에서 마을의 중요한 문제를 처리한 어떤 공적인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재판도 여기서 이루어졌는데 구약시대 보면은 이게 재판도 오늘날처럼 이렇게 따로 재판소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성문에서 증인과 이렇게 증인을 한 두세 명 세워놓고 장로들이 재판장에 되어서 재판을 이렇게 진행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중요한 일들을 처리하는 곳이 바로 성문이었습니다. 이곳으로 이제 올라가요. 그리고 이곳에서 지나가던 기업 물을 자를 앉힙니다. 이렇게 마을이 크지 않으니까 매일매일 사람들을 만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나가는 이 기업 물을 자를 성문에 앉힙니다. 근데 1절에 보면 마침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렇게 보아스가 성문으로 갔는데 마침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갔다고 하는데, 이 마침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어떤 특별 섭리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섭리도 특별 섭리가 있고 일반 섭리가 있는데 이것은 특별 섭리로 보여요. 이렇게 우연을 가장한 필연으로 하나님이 지금 깊숙하게 관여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단어이죠. 그래서 보아스가 특별히 그 아무개라고 지칭하는 기업 물을 자와 장로 10명을 청해서 성읍 앞에 앉힙니다. 이렇게 장로는 증인이면서 동시에 재판장 역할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보아스는 이 문제를 혼자 독단적으로 처리하지 않고 공적인 장소에서 증인까지 불러 세워서 공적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보아스의 주도로 교회로 따지자면 이렇게 당회나 이렇게 공동의회가 열린 겁니다.
근데 참 재미있는 게 뭐냐면 이 1절에 기업 무를 순위에 있는 사람을 아무개라고 표현한다는 게 재미있는 장면입니다. 또 영어 성경에서는 프렌드라고 번역을 하지만 조금 적절하지 않아 보이고요. 히브리어로는 פלוני אלמוני라고 하는데 이렇게 직역을 하면은 someone, 어떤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정확하게 번역하자면 한글로 김아무개, 누구누구 아무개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פלוני אלמוני라는 단어가 사무엘상 21장 2절에도 나오는데 이름을 밝히지 않은 어떤 장소를 가리킬 때 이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는 어떤 상황에서 쓰이냐면 굳이 이름을 밝힐 필요가 없을 때 사용을 합니다. 사실 성경에서 이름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름이 단순한 이름이 아니라 정체성인데, 그래서 어떤 사람을 소개할 때 반드시 출신, 배경, 뭐 누구누구의 아들 이렇게 자세히 소개하거든요. 이 이름의 뜻도 밝히는데 왜 룻기 4장 1절에서 그 기업 무를 우선순위에 있는 사람을 아무개라고 하는가? 성경의 관점으로 볼 때는 그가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거죠. 아마도 당시 사회에서는 이름도 있고 재산도 있었던 인물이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보면 별로 유명한 인물이 아니다라는 그런 어떤 그 관점이 이 פלוני אלמוני라는 단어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적용 글을 적어봤는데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이 세상에서 유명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다지 유명한 사람이 아닐 수 있어요. 물론 이 세상에서 유명하고 하나님 나라에서도 유명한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다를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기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기준으로 본다면, 자, 그렇다면 정말 누가 유명한 사람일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아무개라고 지칭되는 이 사람은 하나님 나라 기준으로 보면 유명한 사람이 아니다. 이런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 수 있겠고요. 자, 보아스가 그 아무에게 물어봐요. 당신이 우선순위자이고 나는 차순위자인데 당신이 물을 의향이 있으면 여기 증인들 앞에서 무르겠다고 얘기를 하십시오. 아니면 제가 무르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3절에서 보아스가 이런 말을 하거든요. 특별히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고 한다라는 표현이 조금 애매합니다. 사실 왜냐하면 토지는 구약시대에 매매할 수 없잖아요. 율법에 따르면 매매할 수 없습니다. 단 땅에 대한 사용권만 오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엘리멜렉이 흉년 때 이 사용권을 넘긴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여기서 판다라는 것은 사용권을 다시 가져오게 해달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조금 애매할 수 있는데 이런 의미가 있다라고 이렇게 좀 정리하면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지난번 살펴본 것처럼 사용권은 돈이 생기거나 아니면 기업 물을 자가 대신 사주거나 희년이 되면 돌로 받을 수 있는데 나오미는 지금 돈이 생길 여지가 없어요.
아니면 기업 무를 자가 대신 사줘야 되고 희년이 되기에는 너무 이렇게 오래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방법이 지금 가장 좋은 방법인데, 그래서 이제 보아스는 이 아무개에게 당신이 1차 순위자이니까 물을지 안 물을지 얘기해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제 가만히 보면 사실 나오미에게는 아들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무개가 내가 기업 무르겠다라고 하면 그 사용권이 누구에게 돌아오냐면 아무개에게 돌아오는 겁니다. 아들이 있으면 그 사람이 돈을 줘도 그 사용권이 아들에게 가는데, 근데 지금 이 나오미에게는 아들이 없으니까 아무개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좋은 거예요. 손해볼 게 없는 장사인 겁니다. 속된 말로. 근데 이제 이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아무개에게 보아스가 한 가지를 알립니다. 어떤 사실을 알리냐면 나오미에게 사용권을 사는 것은 그 죽은 자의 아내 룻에게서 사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죽은 자의 기업을 죽은 자의 이름으로 세워야 된다. 너의 이름으로 세우는 게 아니라 그 죽은 자의 이름으로 세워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나 덧붙여 줍니다. 이게 상당히 룻기를 읽을 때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일 수 있는데, 지난번에도 한번 간단하게 다뤄봤는데요. 기업 무르기하고 계대 결혼은 달라요. 다릅니다. 꼭 기업 무르는 자가 계대 결혼할 책임까지 질 필요가 없는데, 룻기에서는 이 기업 무르기와 계대 결혼이 결합해서 나타나요. 사실 구약 율법에는 이 두 가지가 결합된 형태가 없는데 룻기에서는 희한하게 이 두 가지가 결합해서 나타납니다. 다시 본문으로 가볼게요. 자, 5절에서 보아스는 아무개에게 기업을 룻의 죽은 남편의 이름으로 세워야 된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래서 가만히 보면 룻을 뭐라고 지칭하냐면 이제 나오미의 며느리라고 하지 않고 죽은 자, 룻의 남편이 말론이잖아요. 그렇죠? 죽은 자의 아내라고 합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가 있냐면 룻에게 땅에 대한 사용권이 있고 아무개가 이것을 사서 룻의 가문에게 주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무개는 기업을 무르고 계대 결혼을 해서 아들을 낳으면 그 아들이 자기 그 아무개의 대를 잇는 게 아니라 말론의 대를 잇는 거예요. 생각했던 거하고 다른 겁니다. 그러자 번복을 합니다. 처음에는 무르겠다고 해놓고서는 이 얘기를 듣고 나서 나한테 별로 이득될 게 없겠네 라고 하고 거절을 합니다. 그러니까 토지 사용권이 늘어날 혜택만 생각했다가 그게 아니라는 걸 알자 거절을 합니다. 그래서 6절에서 이 무르지 못하겠다라는 말을 이 6절이 두 번이나 반복하거든요. 히브리어에서는 최상급이 없습니다. 그래서 반복이 곧 최상급이거든요. 그러니까 헬라어에서도 진실로 진실로 내게 이르노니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왜 반복을 하냐면 최상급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반복은 곧 최상급이거든요. 그러니까 무르지 못하겠다라는 것을 두 번 한다는 것은 나 절대 못 물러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반복을 하죠.
자, 드디어 거절을 하자 그는 신을 벗습니다. 그럼 신을 벗는 행위가 무슨 의미인가? 구약 율법에 따르면 계대 결혼을 거부한 자의 신발을 형수가 벗기고 얼굴에 침을 뱉고 수치를 주도록 하는 규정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7절을 통해 보건대 아마 이런 이 신명기 말씀에 나오는 의미보다는 이제 기업 무르기 양도, 권리 양도 행동으로 보여요. 물론 그렇게 하라는 구약 율법은 없지만 약간 관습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신발을 벗었다라는 것은 기업 나 안 물을 거야, 권리를 양도할게 라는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아무개는 공적 장소에서 기업 무르기를 양도하고 확증을 합니다. 그리고 증인들 앞에서 이 보아스가 이제 대신 엘리멜렉 가문의 모든 것을 삽니다. 그리고 말론의 아내 룻을 아내로 맞이하고 기업을 잇고 대를 잇겠다라고 사적으로 얘기한 것이 아니라 공적으로 공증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적으로 말하고 나서 나중에 번복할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것은 공적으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증인도 있어요. 성문의 백성과 장로들은 증인이 됩니다. 고대에는 법정이나 판사, 검사, 변호사가 없이 성문에서 재판을 벌였죠. 아까 제가 이 부분 얘기했죠. 그래서 이때 장로들이 재판장이 되고 백성들 중 일부가 증인이 됩니다. 그래서 증인의 말에 따라서 유죄, 무죄가 정해졌어요. 그래서 성경은 반드시 증인을 세울 때 한 사람만 세우지 않도록 합니다. 반드시 두세 사람의 증인을 세우게 해요. 그래서 십계명 9번째 계명이 무슨 말씀이죠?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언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계명은 거짓말하지 말라는 계명이 아니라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거짓 증언하지 말라는 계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약 좀 배경을 알아야 되는 게 이렇게 성문에서 재판을 벌였고 증인을 두세 사람을 세워서 증인의 말에 따라서 유죄, 무죄가 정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증인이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그 증인이 거짓 증인을 하면 무죄가 유죄가 되는 케이스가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반드시 증인을 두세 명을 세우고 그 두세 사람이 그렇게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합의해서 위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위증할 때는 율법에 따르면 엄격하게 처벌을 합니다. 근데 지금 그만큼 증인이 중요한 거죠. 근데 지금 보아스는 내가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고 여러 증인들 앞에서 선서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번복할 수도 없고 빼도 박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이게 이제 그림으로 표현한 건데 Free Bible Image라고 이제 저희 교회 초등부 부서에서 이 이미지들 많이 쓰거든요. 표현을 잘했죠. 누가 보아스고 누가 아무개일까요? 이 사람이 보아스예요. 그리고 얘가 아무개입니다. 이 보아스의 표정을 보세요. 이렇게 근심하는 표정을 잘 그렸죠. 근데 나중에 권리를 넘기고 되게 기뻐하는 모습, 약간 이렇게 속물 같은 이런 느낌이 드는데 아주 이 이미지가 잘 표현을 했죠. 자, 이제 한번 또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아스는 성문에서 공적으로 증인들까지 세워서 기업을 부르고 계대 결혼까지 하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아까도 본 것처럼 구약 율법에는 이 두 가지가 달라요. 하지만 룻과 나오미의 경우는 구제를 받으려면 누군가가 기업을 물러줘야 되고, 기업을 물러줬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아들이 없으면 그게 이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절박한 상황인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누군가가 계대 결혼도 해줘야 되고 기업도 물러줘야 되고 두 가지가 다 적용이 돼야지만이 사실은 룻과 나오미가 살 수 있는 상황에서 보아스는 두 가지를 다 합니다. 다 하는 거죠. 기업도 물러주고 계대 결혼까지 해줍니다. 계대 결혼에 따르면 형이 죽을 때 동생이 형수와 결혼해야 되는데 룻과 나오미에게는 남편의 형제가 없죠. 게다가 나오미는 나이가 많습니다. 그리고 보아스는 죽은 남편의 형제도 아니에요. 굉장히 멀어요. 근데 넓은 의미에서 굳이 책임도 없습니다. 사실 보아스는 계대 결혼할 책임도 없는 사람인데 근데 자기가 계대 결혼을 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보아스의 결정은 모세 율법이 요구하지 않은 거예요. 요구하지 않은 것까지 자기가 책임을 집니다. 율법의 규정을 넘어서서 헌신을 보여주고 있죠. 사실 율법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근데 보아스는 규정을 지키는 것을 넘어서 그 규정 안에 담긴 하나님의 의도를 알고 그 의도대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와 관련해서 제가 칼뱅의 십계명 강해 중에 한 설교 문구를 옮겨와봤는데 한번 이거 읽어볼게요. 율법에 하지 말라 안에는 하라가 있다. 즉 살인하지 말라는 건 단지 살인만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생명을 귀중히 여기라, 죽음보다는 삶을 택하라, 살아있는 것을 돌보라 등의 의미가 있다. 간음하지 말라는 것은 올바르게 가정생활을 하라는 것이고 탐내지 말라는 것은 내가 가진 것을 나누어 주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무슨 의미냐면 그냥 간음하지 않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더 나가야 된다는 게 사실 율법의 의미인데 보아스는 율법 규정을 지키는 것을 넘어서 율법 규정 안에 담긴 하나님의 의도까지 간파하고 더 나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와 관련된 루이스의 글인데 한번 나중에 읽어보시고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14문에서도 죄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죄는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인가 동시에 순종함에 있어서 부족한 것도 죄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어기는 것뿐만 아니라 율법에서 요구하는 적극적인 내용을 담아내지 못하는 것도 죄라고 하기 때문에 우리 신자는 율법을 규정대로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그 안에서 얘기하는 어떤 적극적인 내용까지 담아내야 되는데 지금 보아스 안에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율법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이다. 즉 사랑하라는 요구이다. 그러나 사랑은 희생 없이 헌신 없이 불가능하다. 모두가 사랑이 없다고 볼멘소리를 합니다. 가정과 공동체에 사랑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사랑은 희생과 헌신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물론 희생과 헌신은 강요할 수 없고요. 그리고 요즘에 뭐 헌신페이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요즘 특별히 이 시대에 헌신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도 있어요. 자기는 헌신하지 않고 헌신을 강요하는 리더 때문에 헌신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이 있긴 하지만, 그러나 헌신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사랑은 이 희생과 헌신 없이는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근데 보아스는 누군가가 강요해서 그렇게 하지 않고요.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자연스럽게 희생과 헌신을 동원하여서 사랑한 자입니다. 자, 11절과 12절에 라헬과 레아, 베레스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한번 사실 이거 기도거든요. 이건 기도입니다. 보아스의 기도인데 이 인물들이 왜 들어왔는가에 대해서 아마 다음 주에 한번 살펴볼 예정인데, 미리 창세기의 라헬과 레아에 관해서, 그리고 특별히 이제 베레스를 언급할 때 다말과 유다가 둘이 결혼해서 낳은 아들 이름이잖아요. 그래서 창세기 38장을 조금 미리 읽어보면 다음 주에 룻기 마지막 부분을 이해하는데 조금 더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정리 및 적용입니다. 유명과 무명 한번 정리해 봤어요. 당대에 유명한 사람을 하늘에서 아무개라고 한다면, 근데 정말 그럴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전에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이 땅에서 정말 유명한 사람들이 천국에 갔는데 예수님께서 너 누구냐라고 물어봤다라 뭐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무명한 자가 하늘에서 또 반대로 유명한 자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준이 다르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특별히 누가복음에 가면 10장에 예수님이 파송한 70명의 제자가 있거든요. 사실 이 70명의 제자는 12제자와 비교하면 무명이에요. 그리고 사복음서 중에서도 누가복음에서만 나옵니다. 근데 12제자와 70명의 제자를 비교했을 때 누가 더 특별할까? 사실 둘은 똑같습니다. 둘은 똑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복음서 초반에 12제자를 다루고 누가복음에 70명의 무명의 제자를 다루고 사도행전 초반에 가면 120명의 제자를 다루는데 이들은 모두 하나님 나라의 참된 제자입니다. 모두 똑같은 제자라는 거죠. 그래서 누가복음 10장에서는 이런 얘기를 해요. 70명이 이렇게 사명을 마치고 돌아와요. 그리고 이들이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한다라고 되게 기뻐하는데 이때 예수님이 뼈를 때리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는 말을 해요. 너희 이름이 이 땅에서 유명하지 않아도 괜찮다. 너희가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됐다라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사실 우리는 너무 어떻게 보면 이 땅의 기준으로 유명과 무명을 나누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기준이 다르다라는 거 이걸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말씀을 통해 제자들이 진정으로 기뻐한 것, 우리가 기뻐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다. 제자들은 그들이 무명으로 살아간 것에 대해서 어떤 서운함이 없었던 것 같아요. 12제자 중에 보면 야고보, 요한, 뭐 베드로 이런 사람들은 유명하지만 다른 제자들은 사실 우리가 별로 듣지도 못해가지고 그 제자가 정말 12제자 중에 속했는가 하는 의문이 드는 제자들도 많습니다. 뭐 바돌로매도 그렇고요. 그 밖에 제자들, 뭐 시몬 거의 못 들어봤잖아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모두가 똑같이 유명한 자입니다. 그들은 나의 성공담, 유명함, 안정감, 직위 때문에 기뻐하지 않고 자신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 자신의 이야기가 하나님 나라 이야기에 등장한다는 사실에 기뻐했다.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고 있음에 기뻐했다. 내가 통로로 사용된 것이 드러나지 않아도 통로로 사용되었다는 것 자체에 기뻐했다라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아무개일 수 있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는 보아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정리하면서 갑자기 생각났던 책이 있어가지고 그 책 내용을 갖고 와봤어요. 박총. 사실 이분이 좀 radical해요. 굉장히 이렇게 이분의 책을 읽어보면 radical한 면이 있는데, 근데 저는 이분의 책을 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해요. 근데 몇 년 전에 박영선 목사님께서 이 책, 박총이라는 분이 쓴 내 삶을 바꾼 한 구절이라는 책이 너무 좋다라고 칭찬을 하면서 교역자들한테 꼭 읽어보라고 해서 제가 사실 놀랬거든요. 왜냐하면 이분이 굉장히 radical한 분인데 이분의 책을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했던 분이고 즐겨봤던 책이었는데 목사님이 추천을 해주셔서 정말 저도 신기했었거든요. 근데 이 책에 나오는 한 구절 두 것인데 한번 읽어볼게요. 헌신예배나 신학교 졸업식 때마다 울려 퍼지는 찬양, 부름받아 나선 이 몸의 한 구절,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왈버트 밀만의 선민과 만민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온다. 세계사의 이 지방극장에서 진짜 주역은 왕과 재판관들이 아니라 자기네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고 그 하나님과 더불어 마치 사람들과 이야기하듯이 이야기하고 있던 그런 소수의 단순하고 보잘것없고 버림받은 양치기와 농부들이었다. 이런 글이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실제 삶에서 우리는 그런 주역의 뿌듯함을 고사하고 엑스트라 증후군에 시달린다. 인정받음에 목말라하며 외로움과 눈물겨운 싸움을 벌인다. 시오노 나나미는 어디에선가 이렇게 썼다. 극단적인 일은 뉴스가 되고 연대기에도 기록되지만 풍파를 일으키지 않은 평범한 방식은 아무리 좋은 결과를 낳아도 뉴스가 되지 않는다. 그것은 현대 저널리스트에게나 과거의 연대나 작가에게나 마찬가지다. 여러분에게 묻기에 앞서 스스로에게 묻는다. 그분이 원한다면 뉴스가 되지 않는 삶, 다른 이의 눈에 띄지 않는 시시한 삶을 기꺼이 살겠는가. 사실 신학교에서 이 찬송 많이 부르거든요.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어디든지 가오리라 라고 저 역시 신학교에서 불렀지만 막상 목사가 되고 사역을 하다 보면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사역을 하다 보면 서운해진 때가 있거든요. 근데 뭐 다시금 돌아가서 이때 불렀던 찬송의 의미 그리고 그때의 마음가짐을 되새기자라는 그런 생각을 참 개인적으로 많이 했었는데, 한번 우리도 오늘 아무개에 대해서 정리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참 radical하죠. 그분이 원한다면 뉴스가 되지 않고 다른 이의 눈에 띄지 않는 시시한 삶을 살 수 있겠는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한번 이 구절을 가지고 참 우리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이제 두 번째 적용입니다. 마지막 적용인데, 희생과 헌신을 일방적으로 강요한 것에 대한 피로감 부작용 때문에 희생과 헌신의 의미가 상대적으로 많이 이 시대에 약화되어 있죠. 헌신페이 뭐 이런 것 때문에 잘못된 어떤 강요된 헌신 때문에 이런 의미가 많이 약화된 것 같아요. 하지만 참된 희생과 헌신은 여전히 이 시대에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사실 보아스의 사랑에는 희생과 헌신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말로만 사랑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 보아스는 정말 멋있게 희생하고 헌신했죠. 예수님 닮은 참된 희생과 헌신이 담긴 사랑을 말이 아니라 몸으로 보여준 사람이었습니다. 공동체에는 반드시 보이지 않게 묵묵히 희생과 헌신의 사랑을 보여준 이가 있고요. 그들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오늘날에도 공동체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교회만 봐도요, 주일날 정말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이렇게 방역하시는 분들 드러나지 않거든요. 누가 알아주지도 않는데 이 더운 날 비닐 가운을 입고 이렇게 헌신해 주시는 그런 분들이 정말 있습니다. 근데 그런 모습을 정말 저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이렇게 목회자들은 앞에서 보이지 않아요. 사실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사람은 따로 있는데 정말 하나님 나라에서는 또 그런 좀 똑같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우리는 또 보이는 것에 집중을 하지만 하나님은 또 다르게 바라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공동체에는 반드시 또 그런 사랑이 필요하고 또 하나님이 그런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소그룹 나눔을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네, 두 가지인데 한번 오늘 내용을 통해서 한번 깨달은 점이 있다면 한번 나눠보시고요. 그리고 오늘은 지난번처럼 한번 기도 제목 한 가지 정도 같이 나누고 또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